뒷장만 넘겨볼까요? 와, 예술이다 완전히. 이건 도치 퀼티드인데 이거는 아마 할인 품목은 아닐 것 같아요. 할인하기엔 너무 아까워요. <laughs> 너무 너무 희귀한 나무가 돼가지고 할인 품목은 아닐 것 같은데도, 야, 이거는 진짜 예술이다. 이거 한번 보러 오세요. 안녕하세요. 우드빅마켓 김사장입니다. 또 저희 우드빅마켓 3월 할인 행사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지금 이제 행사 저희가 한 지금 이틀 3일 전인데, 저희 행사 준비하는 거 뭐 지금까지 준비되어 있는 제품들만 잠깐 지나가면서 스케치 형식으로 한번 쭉 훑어볼게요. 저희 행사 뭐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가 우드슬랩 완제품들을 쭉 진열해 놓고 특별히 이 행사 기간에만 상당히 저렴하게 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제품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직 가격은 안 붙였어요. 가격은 안 붙였는데 지금 이번 달에 좀 저희가 좀 싸게 내놓는 게 뉴송 우드슬랩이 좀 몇 장이 싸게 나왔어요. 저희 우드빅마켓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유튜브 영상 보면 제가 뉴송 좀 저희가 저렴하다고 영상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 뭐 가격은 안 붙였어요. 뭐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몇 가지가 있는데 얘는 한 1600 정도 되는 사이즈 뉴송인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아마 행사 때는 20만원 아래, 20만원 아래 가격으로 판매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좀 저렴하게 뭐 10몇만 원, 뭐 20만원 아래 가격으로 우드슬랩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뉴송 이번에 오셔가지고 저희가 몇 장 나오긴 했는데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빨리 오셔가지고 이런 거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월넛도 좀 색이 좀 진한 것들도 나왔네요. 그리고 몽키포드 이런 것도 나왔고, 제가 또 행사하기 바로 전날 정확한 할인 금액을 붙여놓은 걸 제가 또 하나하나씩 찍어서 이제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지금은 대체적으로 뭐가 나왔는지 쫙 훑어보기만 하고, 행사 전날 제가 디테일하게 하나하나씩 가격 사이즈 영상 올릴 테니까 그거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쭉 훑어보시면 뭐 부빙가도 좀 깨끗한 거 나왔고요. 몽키포드도 나왔고, 여기 또 뉴송 우드슬랩 또 하나 나왔네요. 얘는 한 2m 되는 것 같은데 뭐 하여튼 얘도 20만원 아래 가격으로 지금 판매 예정이다. 그거 말씀드리고, 뭐 몽키포드 좀 나왔고 긴 것도 나왔네요. 아마 거의 뭐 금액은 80만원, 70만원대에서 결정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이렇게 할인해 드린 거는 가능한 100만원을 넘기지 않으려고 하니까 뭐 정확한 금액은 행사 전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애쉬라든지 몽키포드가 좀 나왔네요. 이번에는 몽키포드가 좀 나왔고, 뉴송 그 착색한 게 좀 나왔고요. 여기 엄청 큰 퍼플아트가 있는데 이거는 이번 할인하는 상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거의 3m에 1m 되는 퍼플아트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 한번 구경하러 오세요. 굉장히 큰 purple heart 오랜만에 보네요. 요거는 할인 가격에 판매할지는 모르겠어요. 뭐 에코벨리도 있고요. 저희가 에코벨리는 이제 거의 다 팔려가지고 몇 장 없고, 뭐 오크, 뭐 월넛 작은 거, 월넛 한 1700 정도 되는 사이즈도 있고, 아, 여기 또 뉴송 또 있네요. 요것도 한 2200 정도 되는 사이즈 같아요. 2200에 한 750에서 800 되는 사이즈 같은데, 요것도 저희가 뭐 상당히 저렴하게 20만원 내로 요번에 싸게 드린다. 요거 말씀드리고요. 그 밖에 뭐 이런 거는 할인 안 하겠죠. 이거 부빙가, 카메룬산 부빙가는 뭐 워낙 비싸니까 할인은 안 할 것 같은데, 뭐 제브라 이런 것도 나왔고요. 그다음에 에코벨리 이런 것도 나왔고, 보시면 와, 이거는 예술인데, 이거 완전히. 이거는 일단은 나무는 도치고요, 도치. 근데 지금 무늬가 거의 제가 지금까지 봤던 quilted 무늬 중에서는 가장 화려한 것 같아요. 좀 카메라가 뭐 다 당길지 모르겠지만 좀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세요. 와, 이거 무늬 장난 아니다. 이게 도치 quilted거든요. 여기는 약간 이제 레진으로 마감했어요. 이런 부분들은. 근데도 레진이 굉장히 이쁘게 잘 됐네요. 뒷장만 넘겨볼까요? 와, 예술이다 완전히. 이건 도치 quilted인데 이거는 아마 할인 품목은 아닐 것 같아요. 할인하기엔 너무 아까워요. <laughs> 너무 너무 희귀한 나무가 돼가지고 할인 품목은 아닐 것 같은데도, 야, 이거는 진짜 예술이다. 이거 한번 보러 오세요. 뭐 저희 나무 구경만 하러 오셔도 되니까, 이거 도치 quilted 마치 대리석 같은 무늬인데 이런 것도 있는 거 한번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특이한 거 하나 있죠. <laughs> 요거 맞히시는 분이 계실까 모르겠는데, 자작합판이에요. 자작합판. 자작나무 합판을 세로로 켜가지고 붙인 거예요. 마치 그 엔드 그레인 도마 만들듯이 자작합판을 세로로 켜가지고 붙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니까 자작합판의 단면이 쭉 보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저희가 도장 마감을 한 건데 굉장히 특이하지만 또 이게 취향에 따라서 또 마음에 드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자작합판이다 보니까 일반 나무보다는 상당히 단단할 거라는 거는 뭐 나무 쪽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저희가 좀 특이하게 만들어 놓은 건데 요것도 한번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또 다양한 새로운 시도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요거 보러 오셔도 될 것 같고, 네, 이어서 저희 이전 시장에 있는 우드슬랩 반제품들 지금 준비돼 가고 있는 것들 뭐 가격을 다 붙이진 않았지만 제품은 새로 다 꽂아놨거든요. 그래서 준비하고 있는 것도 잠깐 훑어서 쭉 보도록 할게요. 뭐 가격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아직 준비 중이니까. 망고 20만원, 뭐 블랙우드 10만원 이런 것도 있고요. 이쪽에 몽키포드는 아직 가격을 안 붙여놓은 거 보니까 이번에 좀 새로 꺼내놓은 것 같아요. 새로 꺼내놓은 몽키포드 이런 것도 있고, 부빙가는 뭐 10만원, 15만원 이렇네요. 뭐 도치들이 좀 나와 있네요. 근데 도치들이 금액이 좀 있어요. 도치들이 있고, 블랙우드 이런 거 10만원, 20만원짜리 이런 것도 있네요. 블랙우드, 마파벌 이런 것도 좀 있고, 저희가 마파벌이 좀 전문이잖아요. 월넛 50만원, 망고 8만원. 뭐 가격 안 붙여놓은 것들은 저희가 가격 다 붙여놓을 거니까, 뭐 스기 요런 좀 저렴한 나무도 있네요. 스기도 꺼내놨고, 요 밑에 거치대 요거 저희가 우드슬랩용으로 만든 건데, 이 우드슬랩 거치대 저희가 판매하니까 저희 쇼핑몰에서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저희한테 구매 문의하시면은 요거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우드슬랩 거치대. 쭉 보시면 뭐 느티, 월넛, 도치가 좀 많이 나왔고, 마파벌도 있고요. 뭐 망고 이런 것도 나왔고요. 쭉 있는 거 보시고 한번 오셔가지고 고객님께서 직접 골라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 몽키포드 8만원 이런 것도 있고, 망고 10만원, 15만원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캄포 20만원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저희가 지금 보시다시피 빽빽하게 다 꽂아 놨잖아요. 그러니까 보시고 한번 오셔가지고 이런 거 하나하나씩 찾아보는 게 다 재미니까 오셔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 뉴송 뭐 5만원짜리 이런 것도 꺼내놨고, 뭐 저희가 2만원, 3만원, 5만원부터 20만원, 30만원 이렇게 가격은 여러 가격대로 제품을 준비해 놨으니까, 뉴송 뭐 4만원 이런 것도 있네요. 3만원 이런 것도 있고, 이거 부켈라 이런 것도 좀 깨끗한 것도 꺼내놨고요. 느티 뭐 다 꺼내놨으니까 이번 주말 날씨도 많이 올라가고 따뜻하다고 하니까 나들이 겸 오셔가지고 제품들 있는 거 한번 쭉 훑어보시고, 이런 또 제품들 나무들 하나하나씩 찾아보는 것도 재미니까 날씨 따뜻할 때 오셔가지고 한번 쭉 둘러보시고, 또 마음에 드는 저렴한 거 있으면 구매하셔가지고 공방이라든지 뭐 집에서 작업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우드빅마켓 3월달 할인행사 3월 22일부터 3월 25일까지, 3월 22일 토요일부터 3월 25일 화요일까지 진행하니까요. 날씨 많이 풀려가지고 또 올만하니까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행사 준비하다가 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저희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우드빅마켓 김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